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보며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가르침은 굉장히 좋은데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왜 그러냐라고 하는 의문과 또 걱정 섞인 혹은 조소 섞인 이야기를 할 때가 있지요. 그 유명했던 마하트마 간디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좋다 하지만 그 성경을 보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좋지 않다라고 얘기했을 정도로 우리는 성경에 반하여 살아가거나 성경을 따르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는 왜 그럴까요? 사실 세상도 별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우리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에게 기대를 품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는 본디 죄인들이 모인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난 구석도 있고 뾰족한 구석도 있고 또 다른 사람과 부딪히면 아픈 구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구석들로 그런 점들로 모인 우리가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이유는 우리의 행동과 말과 표정과 우리가 하는 것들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우리를 구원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청년들이 또 혹은 어떤 성도님들이 교회에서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떠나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종종 듣곤 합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이렇게 되물어봅니다. 그러면 다른 교회는 나간다, 나가, 나가는지 물어봅니다. 사람에게 상처를 받은 것이라면 그 사람이 없는 다른 교회는 다녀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꼭 열에 한 명, 두 명 빼고는 다 교회를 안 나갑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사람에게 상처받은 것을 핑계로 교회에 나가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처럼 그리 기대할 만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닙니다. 죄인들이 모인 공간에서 내가 죄인임을 깨달은 자들이 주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는 곳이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한, 이 땅에 있는 교회의 모습도 우리 눈에 썩 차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곳을 떠나지 않고 이곳에 머물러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이유는 이곳 가운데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이 선포되고 우리 하늘 아버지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장소이기에 우리는 사람을 보고 신앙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을 보고 신앙하는 것이기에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도 꼭 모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형제들을, 믿음의 형제들을, 자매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 때문에 바울은 그 소식을 듣고 급하게 데살로니가 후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들에게 권면하다가 오늘의 말씀에서는 명령을 하기에 이르게 되지요. 오늘 첫 절 말씀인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삼 장 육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아멘. 신앙 잘하고 있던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에게 명령한다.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 즉 여기서 우리라고 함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이야기하는데요. 우리에게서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너희들을 멀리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 속담 중에 금묵자흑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먹을 가까이 하면 검게 변한다 라고 하는 뜻으로 너희들이 가까이 하여 그들에게 물들어가지고 너희도 그러한 꼴이 될까 걱정스러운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 장 육 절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게으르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게으르다라고 하는 단어는 마치 우리가 생각하기에 일하지 않고 빈둥빈둥 노는 사람들을 떠올리기 쉬운 단어입니다. 물론 그 의미도 포함하고 있지만 조금 더 헬라어 원어에 가까운 번역을 하면 무질서한 사람, 규칙에서 벗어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즉, 너에게 명한다 라고 한, 너희들이 주의해야 한다 라고 말한 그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질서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일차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벗어났기 때문에 게으른, 일하지 않는 사람들을 지칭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너희들이 살아가야 되는지 이야기합니다. 우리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칠 절입니다. 시작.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너희들은 이미 나에게 복음을 들어서, 우리에게 복음을 들어서 다 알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너희, 너희 가운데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그 게으르다는 뜻을 다시 한번 여기서 꼬집고 있지요.
바울은 헌금을, 연보를 받지 않고 자신의 손으로 직접 텐트를 지어 팔며 자신의 선교 여행 경비를 감당했습니다. 실제로 바울에게 후원금을 보내려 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였는데요. 이 그, 그 고린도 교회에게 마지막 고린도 전서 십육 장에서 어떻게 편지하냐면요. 나는 너희들의 연보를 받지 않기를 원한다. 성도들에게 나에게 줄 연보를 모으지 말라고 이야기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그 연보가 없으면 텐트를 지어야 하고, 성도들이 생각하기에 또 제가 생각하기에 그 텐트 짓는 시간에 연보를 받아서 더 많은 지역과 사람들을 만나서 전도하면 더 좋은 일이 아닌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도대체 왜 그 연보를 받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교회의 질서와 그 성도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바울은 그 연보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으로 직접 텐트를 지으며 팔고 그것을 가지고 선교 여행을 떠났던 것이죠. 그리고 바울이 그 텐트를 지었던 이유를 팔, 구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삼 장 팔 절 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너희 아무도 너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 우리의 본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팔 절 구 절에서는요 두 가지의 목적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팔 절에 나온 목적은 아무런 성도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너희들의 연보를 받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에게, 바울의 생활비를 대주는 것이 이 성도들에게 어떠한 큰 폐가 됐는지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바울이 썼던 서신서들을 미루어 짐작해 볼 때 이 보내는 헌금과 연보를 아까워하거나 또 사정이 좋지 않아서 자신의 끼니조차 제대로, 제대로 찾을 수 없는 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바울은 그 성도들의 형편을 알았기에 그들에게, 그들에게서 연보를 받을 수 없었다라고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범이 되기 위해 내가 너희들의 연보를 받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 절에 첫 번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다. 내가 당연하게 너희들이 주는 연보를 받을 수 있다. 그것은 나의 권리, 사도된 권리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위하여 나아가는 선교사들을 위하여 우리가 적지만 금액을 후원하는 것처럼 이 바울도 사도된 자로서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활동하시면서 많은 성도들의 헌금을 받아 그 복음 사역을 하셨던 것처럼 나도 권리를, 너희들에게 연보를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내가 그것을 받지 않은 이유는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다. 너희들이 신앙을 잘해서 너희 후대에게 이 신앙의 본을 물려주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꼭 이러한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자들은 잘 듣지 않죠. 무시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일으키는 자들에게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 바울은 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바울이 디모데를 통하여 소식들을 들었는데 게으르게 행하여 질서를 지키지 않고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지 않고 일하지 아니하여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일을 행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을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은요, 실제로 자신의 생명을 연장하는 음식을 입에 넣기 위한 일도 하지 않을 뿐더러 교회 일도 하지 않았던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자들이 왜 생겨났을까요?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지 몇십 년이 지난 이후에 작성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에 곧 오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직접 들은 자 혹은 그 들은 자들에게 전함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종말이 거의 다 왔다, 끝이 거의 다 왔다라고 생각했던 자들이었고, 그래서 아, 더 이상 일 안 해도 돼, 예수님 곧 오실 거야, 이 세상이 다 끝났는데 이 땅 가운데 일이 뭐가 필요해 라고 이야기했던 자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계신 성도님들의 대부분은 다미선교회라고 하는 이단을 아실 겁니다. 굉장히 유명했고 많은 성도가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발현된 이단이었지만 외국에도 굉장히 많은 성도들을 보유했던 이단이었습니다. 그 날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것이다. 결국 이 다미선교회 교주가 감옥에 들어가게 됐는데, 그 들어가게 된 증거가 바로 자신들이 말한 그 날짜 이후에 받을 채권 때문에 이들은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즉 본인들은 그것을 믿지 않으면서 많은 사람들을 꾀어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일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 올지는 모르나 곧 올 거다, 금방 오신다고 했으니까 당장 내일이라도 올 거다라는 마음으로 지금의 내 삶을 내려놓고 내가 맡은 역할들을, 사명들을 내려놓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서 끝났다면 그래도 그래, 너 혼자 이렇게 신앙 망치는 것이니 뭐 어떻게 하겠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들이 했던 일이 또 있습니다. 일을 만들기만 했습니다. 이거를 좀 쉽게 풀어보면 일은 하지 않고 교회 일에 감나라 배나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 청소하지도 않으면서 어 거기 먼지 있으니까 거기 좀 닦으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런 사람들을 보면 분노가 생기죠. 부아가 치밉니다. 그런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세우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예수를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을 위해서 바울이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 대하여야 되는지 이야기하는데요. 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바울이 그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령한다고 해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조용히 권면해라. 너희들이 너희들의 먹을 것은 너희들이 일해서 먹어라 라고 잘 타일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성에 차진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은혜 받은 자들은 이렇게 그들을 대처해야 된다라고 하는 모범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신앙을 잘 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바울은 십삼 절 십사 절과 같이 위로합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아멘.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너희들 성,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 하지만 저들을 보면서, 잘 못하고 있는 자들을 보면서 낙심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사 절을 보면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사도의 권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가까이 하지 말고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끄럽게 하라 라고 하는 말은요, 그 사람을 공개석상에 세워놓고 난도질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창피하게 하라라는 말이 아니고요. 스스로 부끄럽게 만드는 일을 이야기합니다. 이 부끄럽게 하라라고 하는 것은 그들 반대로 해라라고 하는 말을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안 하는 일을 내가 더 잘함으로, 내가 말씀을 지키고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감으로 그들이 더 부끄럽게, 그들을 더 부끄럽게 하는 것이 최고의 그들을 부끄럽게 하는 행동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러한 신앙생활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인간의 잘못과 행동 때문에 상처받고 신앙을 그만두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진리를 더 의지하고 내가 더 잘함으로 그들의 부끄러움이 더 밝게 드러나는 그러한 선의 역할을 하는 것이 성도의 참된 역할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제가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도 제 성에도 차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십오 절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십오 절의 말씀 함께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아멘. 여기서 굳이 원수라는 단어를 바울은 왜 사용했을까요? 누가 누구의 원수였을까요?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 선을 행하고 있는 성도들은 잘 못하고 있는 성도들이 원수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원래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원수 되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수였지만 원수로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로 만드신 것과 같이 너희들도 그 사랑을 받은 자니 내가 너희를 원수로 생각하지 않는 것과 같이 너희들도 그들을 원수로 생각하지 말고 너의 형제로, 너의 사랑하는 자로 생각함으로 그들을 따뜻하게 권면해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모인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우리는 늘 모난 모습이 있습니다. 남들에게 상처도 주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의도치 않게 상, 아, 힘들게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하고 또 기도해야 하고 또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오늘 본문에서 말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원하는 신앙의 모습은 우리가 그들과 함께 원수 갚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원수를 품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사랑을 그들에게 또다시 베품으로 작은 예수가 되는 것을 바라고 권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죄인이라서 그러한 일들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지를 가지고 우리 삶의 목표를 가지고 때론 그 길에서 벗어났다 할지라도 그 길로 다시 오기를 소원하며 기도해야 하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완벽한 그리스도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빠진 팔이 제자리로 끼워 맞춰지듯 내 삶이 그리스도의 말씀에 비껴가 있다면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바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 가정에서도 우리의 직장에서도 우리를 보고 세상 사람들이 저렇게만 예수 믿으면 나도 믿을만 하겠다, 나도 예수 믿고 싶어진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직장에서, 가정에서, 삶의 처소 어떤 곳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대로 살아가기로 몸부림치셔서 그곳 가운데에 우리 성도님들이 밝은 빛이 되어 세상을 밝히 비추는 세상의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모든 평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